안녕하세요. 오늘은 삼성의 갤럭시 워치 울트라 구매를 했습니다. 처음에 출시했을 때 행사장에서 보고 음, 아 이건 진짜 모양 괜찮다, 사고 싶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당시에 출시 가격이 너무 비싸서 포기를 했었고, 그렇게 몇 달 지나서 지금 이십오 년 삼월 지금 구매를 했어요. 이게 출시가 이십사 년 칠월인가? 그때쯤 했던 걸로 기억을 해요. 여름에. 그때 작년이니까 그때 폴드 식스, 플립 식스 이거랑 아마 같이 나왔을 거예요. 그때 정가가 팔십구만 구천 원이고 행사가, 그러니까 출시 행사가로 뭐 <laughs> 해도 팔십만 원 정도 했고, 뭐 상품 다 받아봤자 칠십만 원 됐을까요? 그래도 비싸죠. 근데 지금 제가 이십오 년 삼월에 구매한 가격은 카드 결제 가격이 육십사만 원 정도 했고요. 거기서 상품권 사만 오천 원 받고, 아, 정확히는 받을 예정이고, 헬리녹스 체어 제로라고 한 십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그 정도 하는 그 캠핑용 의자 받았고, 거기에 강화유리 받았어요. 그러니까 그냥 금전 숫자로만 보면 약 오십구만 오천 원 정도가 실구매가고 상품권까지 해서요. 여기서 헬리녹스 의자 십만 원에 중고로 팔면 한 사십구만 오천 원 정도인데, 어, 이 정도면 어? 괜찮은데? <laughs> 싶은 거죠. 이 정도면 상당히 괜찮다고 생각을 했고요. 이게 자급제 공기계예요. 자급제 공기계이기 때문에, 어, 약 사십구만 오천 원, 요 정도면 괜찮은 구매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도 엘지 유 플러스에서는 약 삼십이만 원 정도에 이제 이십사 개월 약정을 하면 구매를 할 수 있는데, 그거는 이제 통신사 약정인 거고, 통신사 하, 약정을 굳이? 사실 유 플러스 제품을 구매를 하는 것도 되게 괜찮은 생각이었던 게, 어, 약 오십오만 원 정도였나요? 제가 대충 계산을 했었는데 정확히 기억은 안 나네요. 약 오십오만 원? 한 오십삼만 원? 그 정도의 기기값에 이십사 개월치 워치 엘티이 개통 요금까지 포함된 가격이니까 되게 괜찮은 가격이었어요. 지금 자급제로 산 거는 약 사십구만 오천 원에 생 기기만, 자급제 기기만, 공기계만 사는 거니까 그렇게 좋은 가격은 아니에요. 그러면 어, 왜 유플러스 사지? 왜 자급제 샀냐? 라고 할 수 있는데, 유플러스는 사봤자 제가 지금 쓰는 케이티엠 모바일과 연결이 안 돼요. 어, 그냥 블루투스로 쓰는 거랑 똑같은 거죠. 제가 요 워치 울트라에 있는 엘티이 뭐 통화, 뭐 문자, 뭐 이런 거 다 연동을 제대로 하려면 이제 케이티엠 모바일, 제가 쓰는 스마트폰에 연결되어 있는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스마트폰에 가입한 케이티엠 모바일과 같은 데서 케이티엠 모바일로 워치 울트라를 개통해야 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유플러스는 그렇게 막 엄청난 이득은 아니었던 거죠. 자, 그렇고요. 되게 안타깝게, 아니 제가 이십오 년 삼월에 구매한 제품인데 이십사 년 칠월 생산 제품이 왔어요. 배송이. 아니 세상에, 재고가 얼마나 많이 남아있는 거예요? 티타늄 그레이 인기가 그렇게 없나요? 저는 이 회색이 가장 무난하고 괜찮다고 생각했거든요. 이 오렌지색 밴드가 취향이 갈릴 수 있어요. 근데 그 밴드는 알리에서 삼천 원이면 사니까 얼마든지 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큰 문제는 아닌데 애초에 기본적으로 막 선호하는 색상이 아니었던가 봐요. 너무 튀니까 아무래도. 그래서 그런지 와, 이십오 년 삼월에 구매한 제품인데 판매처에서 이십사 년 칠월 재고를 저한테 보냈어요. 약간 기분이 나쁘기도 하면서 안쓰럽기도 한 게 얼마나 안 팔렸으면 이게 아직도 남아있을까요? 재고가. 참 그렇네요. 씁쓸하기도 하고. 뒤에 봅시다. 갤럭시 워치 울트라는 애초에 엘티이 모델 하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엘티이, 블루투스, 와이파이, 지피에스 다 되는 요 모델, 단일 모델이에요. 이전에 제가 쓰던 뭐 워치포나 워치파이브, 워치식스는 엘티이 모델, 블루투스 모델 따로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블루투스가 좀 더 쌌죠. 근데 워치 울트라는 무조건 엘티이가 되는 거 강제로. 어, 엘티이 개통 안 하고 그냥 블루투스로만 쓰던가 아니면 엘티이로 개통해서 쓰던가, 어쨌든 기계는 하나밖에 없었다. 그런 아쉬움이 있습니다. 일단 뜯어볼게요. 이렇게 뜯고, 아, 그 보면은 좀 이상한 게 여기가 살짝 움푹 들어간 거 보이나요? 제가 굳이 누르지 않아도 뭔가 마감이 좀 이상한 게 살짝 움푹 들어가 있어요. 옆에서 보면 딱 높이가 맞아야 되는데 이거는 뭐가, 뭐가 부품 제품 뭘 안 안 넣어놨나? <laughs> 아, 설마요. 자, 열어보겠습니다. 자, 봅시다. 이렇게 있고, 아, 요 안에, 아, 이중이네, 포장이. <laughs> 포장이 이중이에요. 놀래라. 안에 밀봉이 한 군데 더 되어 있어요. 이중으로 되어 있고, 음, 그래요. 그리고 아래에 밴드가 있고. 그러면 특별히 막 공간이 빌 만한 것도 없는데 왜 붕 떠 있었을까요? 약간 뭐 설계 결함? 아, <laughs> 그래요. 요, 아, 이게 스포츠 밴드라고 하나? 어쨌든 그런 거 개인적으로 좋아하진 않는데 그러면 뜯지 말까 싶기도 하고. 아, 근데 당장 안 뜯으면 애초에 사용을 못하네요.
처음에 한 번은 써야죠. 그러면 요거 꺼내놓고, 그리고 여기는 아, 겉포장지랑 똑같이 이렇게 당겨서 뜯는 걸로 마감을 해놨으면 어떨까 싶어요. 아, 대신에 뜯기 쉽게, 아, 이거는 이렇게 막, 예, 심하지 않네요. 살짝만 당기면 뜯어지게 그렇게 만들어 놨어요. 음, 그래요. 여기도, 어, 접착제가 없는 부분이 있어서 살짝만 들어서 당기면 뜯어집니다. 접착력이 심하게 강하지 않아서. 그 말은 밀봉이 의미가 없다는 거 아닌가 그러면? 얼마든지 다시 뜯고 넣고 할 수 있는데? 그래요. 어우, 좋습니다. 아, 그러고 보니 강화유리 붙여야 되는데? 그러면? 음, 여기는 그러면, 아, 간단 설명서랑 아마도 그 충전기가 들어있겠죠? 쪽을 열면, 네, 충전기가 있는데, 요 충전기는 기존의 워치 식스 충전기랑 다르지 않을 거예요. 제가 알기론 그런데 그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러면 굳이 안 쓸 거면 요 충전기는 꺼낼 필요가 없고요. 여기는 설명서가 있는데 한번 보죠. 에스엠엘 칠공오 엔, 음, 모델명이 그렇고, 그래서 워치, 설명서, 충전기 땡이고, 각 부분의 이름, 홈 버튼, 전원 버튼, 퀵 버튼, 뒤로 가기, 그리고 마이크, 센서가 뭐 뭔지 다 설명이 있네요. 근데 뭐 제가 본다고 알겠습니까? 그냥 넘어가죠. 중간중간 한번 이렇게 보고만 넘어가고, 그래요. 뒷면에, 뒷면도 있네. 여기까지 보고 이거는 집어넣고요. 근데 설명서만을 위한 공간이 이 정도다? 좀 너무 많이 남지 않나? 요만큼은 충전기고 요만큼은 설명서. 그러면 요거는 위에다 넣어버리고 안 쓸 거니까 바로 요 워치 울트라 강화유리를 붙여볼게요. 근데 여기 사십 밀리미터라고 써놓은 게 좀 이상하긴 하네요. 화면 크기는 사십 밀리미터인가? 전체 크기는 사십칠이고. 검색을 좀 해보겠습니다.
갤럭시 워치 울트라는 사십칠 밀리미터 모델인데, 어, 화면 크기가 약 일 점 오 인치, 약 삼십팔 점 일 밀리미터. 어? 삼십팔 밀리미터? 이 정보가 정확한지는 모르겠네요. <laughs> 지금 좀 빠른 검색을 위해서 챗지피티를 이용하고 있는데, 음, 일단 크기는 맞아요. 음, 정확하게 딱 떨어지진 않지만 어쨌든 이 정도면 맞고, 먼지 좀 제거하고, 자, 그럼 일단 강화유리 좀 붙여볼게요. 동봉된 천으로 좀 닦아주고, 그래서 먼지가 좀 들어갔을 수 있으니까 요거를 좀 뜯어서 조금 치우친 것 같은데, 음, 뭐 그냥 쓰겠습니다. 남은 건 넣어놓고, 강화유리야 또 뭐 알리에서 얼마든지 싸게 살 수 있으니까 요거는 넣어놓고, 아, 전원 켜고 시계줄 연결하고 해야 되는데 지금 문제는 오늘 밤까지는 이제 수면 데이터며 뭐며 이런 거 생각해서 그냥 지금 쓰고 있던 워치 식스를 끼고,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만 찍고 내일부터 내일 수면 데이터랑 다 백업이 된 다음에 그 다음에 요 울트라로 끼는 걸로, 어, 그게 좋겠네요. 그러면 간단하게 그러면 여기서 시계줄까지만 꺼내 볼게요. 시계줄 지금 알리에서 구매를 해놓긴 했는데 당장 배송이 오기는 며칠 기다려야 되니까 그때까지는 참을 수가 없죠. 알리가 아무리 빨라도 더 미리 사, 사놨어야 되는데 <laughs> 참. 이렇게 당기면, 오. 그리고 정품 밴드도 한번 써봐야 이제 알리 거랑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알 수 있겠죠? 확실히 만져보면 품질이 좋긴 좋아요. 너무 비싸서 문제죠, 정품 밴드. 말이 나온 김에 정품 밴드, 어, 공식 가격 얼마인지 한번 봅시다. 삼성닷컴에서 갤럭시 워치 들어와서 워치 울트라 지금, 어, 자급제 공기계를 삼성닷컴에서는 육십구만 구천 원에 팔고 있고 공식으로도 많이 내려왔네요. 그럼 삼성닷컴에서는 상품 잘 주나? 삼성닷컴에서 주는 상품, 배달의 민족 <laughs> 상품권 오만 원, 올리브영 기프트카드 이만 원. 근데 이거 다 주는 거 아니죠? 예, 선착순이에요. 그러니까 다 받을 수 없고 이미 나, 날아간 거고요. 게다가 삼성닷컴에서 구매한 사람한테만 주는 거니까 저는 해당도 안 되고. 보자, 모바일 액세서리, 액세서리에서 밴드 스트랩. 와, 요게 갤럭시 워치 울트라마린 밴드고 정가가 구만 구천 원인데 지금 삼성닷컴에서 육만 구천삼백 원 해요. 정가를 이걸 구만 구천 원을 받는다고?
조금 품질이 떨어지긴 해도 알리에서 사면 한 삼천 원이면 사요. 근데 그거를 정가를 구만 구천 원으로? 물론 품질 더, 더 좋고 뭐 그 <laughs> 네, 좋겠죠. 좋겠는데 그 정도 차이로 몇십 배를 이렇게 차이를 <laughs> 말문이 좀 막히네요. 자, 워치 울트라 밴드 한번 봅시다. 갤럭시 워치 울트라 트레일 밴드 구만 구천 원 할인 안하고 정가. 갤럭시 워치 울트라 링크 bracelet 밴드 이십오만 삼천 원. 야, 그 쇠줄 밴드가 그냥 갤럭시 워치 세븐 가격이에요. 이 값이면 무슨 시계값보다 비싸? 말이 되나 이게? 그리고 울트라 레더 밴드, 말이 레더지 이거 인조가죽으로 알고 있어요. 어, 아, 인조가죽은 비건 레더라고 써놨나? 이건 그럼 진짜 가죽인가? 보통 아, 이건 진짜 가죽이긴 하네요. 천연 가죽 써있고 가격이 구만 구천 원 할인 없이 다 뭐 짠 것처럼 구만 구천 원으로 맞췄네요. 울트라 디월트 타이탄 밴드 구만 구천 원, 울트라 벨크로 밴드 육만 육천 원. 찍찍이 약간 그런 거예요. 네, 벨크로. 울트라 나토 밴드 육만 육천 원. 아, 가격이 뭐 정신이 나갔어요. 저라면 품질 조금 떨어져도 어차피 이건 소모품이거든요. 워치 밴드는요. 어차피 소모품이라 때 타고 조금 헐고 그러면 갈아줘야 돼요. 그러면 그렇게 쓰기에는 구만 구천 원? 저는 정신 나간 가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진짜 말도 안 되는 가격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러면, 어, 저는 당연히 알리에서 구매한 밴드로 쓸 거고요. 더 편리한 밴드, 제 좀 생활 패턴에 맞는 밴드로 바꿔서 쓸 거고요. 개인적으로 이런 걸쇠가 있는 방식의 시계줄은 저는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자석으로 된 거 그런 걸로 바꿔서 쓸 거고, 그러면 일단은 당장 여기서 뭐 더 할 수 있는 건 없을 것 같고, 영상 한번 끊었다가 이제 내일 아침에 워치 연결하고 또 엘티이도 개통하고 그러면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